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도 저는 여기 이제 코스트코에 왔는데요. 예, 코스트코 와가지고 예, 여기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와, 제가 얼마 전에 그 서핑보드를 사지 않았습니까? 예, 백 불 주고 샀었는데, 예, 지금 팔십 불 합니다. <laughs> 지금 팔십 불로 굉장히 지금 세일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보시듯이 구십칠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예, 지금 저기 네, customer service 가서 어, 요거 사진 찍고, 예, 요거 사진 찍어 가서 이제 제 멤버십 준 다음에, 아, 요거 내가 백 불에 샀는데, 네, 한 달이 넘었거든요. 한 달이 넘었어도, 예, price 좀, 어, 매치 좀 해달라 라고 하니까 바로, 예, 군말 없이 그냥 해주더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혹시 이렇게 좀 비싸게 산 게 있으시다고 하면은 가셔가지고 그냥 price match 해달라 그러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십 달러 지금 받았습니다. 이십 달러. 예, 여러분들도, 예, 받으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와, 요거 서핑보드가 팔십 달러면은 뭐 진짜 싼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같이 저런, 네, 서핑보드 사실 분들은 저거 사시는 거 강추 강추 드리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여기 한번 돌아볼 건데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한번 또 오늘도 코스트코에서는 무슨 세일 하는지 보자고요. 저랑 같이 let's go. 네, 저는 여기 또 들어오자마자, 예, 또 이제 여름 아닙니까? 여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여기 이런 또 캠핑 용품들 같은 거 이렇게 또 보러 왔고요. 아, 여기 또 여름이니까 캠핑을 또 많이 가잖아요. 예, 여기 sleeping bag, 오, 굉장히 또 좋아 보이는데 이런 sleeping bag 원래 오십 달러인데 십 불 빼가지고 이제 사십 달러로 굉장히 또 세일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캠핑할 때 이 텐트 안에서 잘 때 요거 없으면 굉장히 또 불편하거든요. 네, 요거는 이제 매트리스 같이 이제 조그만한 밑에다 까는 건데, 요거 바람 넣는 건데 원래 사십 불인데 십 불 세일해가지고 삼십 불 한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또 괜찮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캠핑 갔었을 때 이렇게 또 하이킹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요 하이킹 할 때 요런 네, 트레킹 폴 같은 거 이것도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예, 요거 카본 파이버예요. 카본 파이버. 오, 대박입니다. 아, 저도 요거 산 게 있는데 이거 원래 삼십삼 불인데 지금 칠 불 세일해가지고 이십육 불에 이렇게 또 세일하고 있네요. 이것도 기똥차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거 등산 갈 때 이런 거 필요하잖아요. 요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진짜 싸네요. 이십육 불이면은. 그리고 여기에 와, 이 의자가 이거 접으면은 진짜 요만큼 이렇게 조그매지거든요. 이렇게 조그매지는 이런 의자, 네, 울트라 라이트 이제 체어 원래 삼십구 불인데 구 불 세일해가지고 삼십 불이래요. 야, 요거 굉장히 좋거든요. 요것도, 예, 은근히 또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 이제 캠핑 가실 때 요런 의자 필요하신 분들 요거 접으면은 이렇게 조그매집니다. 예, 요렇게.
조금해지는 거, 네, 여러분들 요거 네, 추천을 드립니다. 예, 삼십 불, 예, 엄청나게 세일 많이 하고요. 예, 그리고 또 세일하는 걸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thermo flask라고 해가지고 이제 보온병 아닙니까? 예, 요즘 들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이런 거 가지, 가지고 다니면서 물을 많이 마시는데, 예, 요거 지금 이십육 불인데 육 불 세일해가지고 이십 불에 지금 요거 두 개나 아, 이렇게도 팔고 있습니다. 요것도 보온병이어가지고 차가운 물 넣거나 아니면은 뜨거운 물 넣으면은 보온이 잘 되거든요. 아, 요거 이십 불이면 또 괜찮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옆을 본다고 하면은, 야, 또 이렇게 오랄비, 예, 이빨 닦을 때 요거 뭐 진동 칫솔 아닙니까? 진동 칫솔 원래 두 개에 백 불인데 지금 세일해가지고 칠십 불이래요. 대박입니다. 아, 여기에 있네. 야, 굉장히 고급진 요런 오랄비 진공 칫솔 요거 두 개에 칠십 불. 아, 이거 괜찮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좀 더 비쌉니다. 요거는 필립스 소니케어거든요. 야, 이거 훨씬 더 고급스럽네. 훨씬 더 고급스러운 요런 이제 필립스 소니케어는 원래 삼백 불인데 백 불 세일해가지고 이백 불이래요. 야, 세일하는 게 굉장히 좀 많기는 많습니다. 네, 많기는 많은데 조금 비싸긴 하네요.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이거 사는 거 추천 추천드리고요. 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도 저같이 혼자서 머리 자르십니까? 네, 저도 이렇게 혼자서 머리 자르는데, 야, 여기 바리깡 대박입니다. 네, 원래 오십 불짜리인데 지금 십오 불 세일해가지고 삼십오 달러래요. 야, 이 바리깡 필립스 거, 네, 대박이고요. 요거 네, 여러분들 혹시 필요하시면 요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야, 그리고 또 여기 코스트코에는 이렇게 좀 고급진 물건들도 팔거든요. 네, 어디 무슨 고급진 물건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 볼까요? <laughs> 네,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아, 여기 또 살바도레 뭐 페레가모 여기 이런 시계가 있는데 육백 불이라고 합니다. 육백 불. 네, 골드가 아니라 골드 톤이라고 합니다. 스테인레스 스탱. 네, 육백 불. 오, 뭐 그냥, 예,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에 온다고 하면은 여기는 또 이제 페레가모 이제 남자 시계네요. 남자 시계 사백이십 불에 이렇게 또 팔고 있네요. 네, 굉장히 이쁘네요. 네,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옆을 본다고 하면은 뭐 그렇게 엄청나게 이쁜 건 없는데, 아, 이거 좋다. 네, 시티즌. 네, 이것도 초록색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에코 드라이브라고 합니다. 이백사십 불. 오, 이거 괜찮네. 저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는 야, 카시오 G쇼크이래요. 네, G쇼크인데 굉장히 이쁘네요. 네, 그리고 네, solar panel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절대로 이 배터리를 가릴 필요가 없죠. 백칠십 불이래요. 야, 이거 이쁘네. 네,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저거 사고 싶다. 네, 저거는 G쇼크. 아, G쇼크도 옛날에 저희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아, 저것도 추억 돋네요. 네, 저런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오 테라바이트 하드 드라이브가 있는데, 야, 지금 이십오 달러 세일해가지고 백 달러래요. 어, 괜찮네. 이런 것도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저같이 이런 유튜버라면은 요거 애플이 꼭 필수품이죠. 필수품. 여기에 아이맥 이십사 인치짜리 엠원 칩이 들어간 거 천사백오십 불이라고 합니다. 네, 요거는 그 싸구려 버전이 아니라 이제 한 단계 더 높은 거죠. 야, 요거 사고 싶다. 네, 그런데 좀 비싸고요.
예, 그리고 여기 뒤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 지금 세일을 하고 있는 게 요거거든요. New 맥북 프로 십삼 인치 엠 원 칩이 들어간 건데 요거 대박이에요. 지금 이백 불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천오십 불이라고 합니다. 엠 원 칩이 들어간 게. 야, 요거 사고 싶다. 네, 사고 싶지만 저는 네, 패스 패스. 네, 저 그렇게 돈 많지 않거든요. 네, 저 가난하고요. 가난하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드론을 또 자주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네, 여기 드론 미니 투 있습니다. 미니 투 번들 네, 사백사십 불. 네, 제가 쓰고 있는 것은 미니 원이거든요. 이거 전 모델인데 그것도 잘 찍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훨씬 더 잘 찍힌다고 하네요. 네, 사백사십 불. 그리고 여기에 와, 대박입니다. 엘지 그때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야, 이거 선풍기도 써도 되겠다. 네, 바람이 굉장히 잘 나오네요. 네, 여기 엘지 공기청정기가 있는데 오백오십 불인데 백오십 불 세일해가지고 사백 불이래요. 그리고 굉장히 이쁘게 생겼습니다. 예, 그리고 가전하면 엘지 아닙니까? 예, 대박이고요. 그리고 이 옆에는 또 이런 벽에다 걸어두는 에어컨이 있는데, 이런 거 한 이백삼십 불 정도 하네요. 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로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또 이제 휴대용, 예, 휴대용은 아니지. 예, 이동식, 예, 휴대용이라고 하기는 <laughs> 너무 크다. 예, 이동식 에어컨이 있는데 이거 사백칠십 불인데 백 불 세일해가지고 삼백칠십 불이라고 합니다. 예, 요런 거 하나 있으면은 이제 집 방마다 이렇게 놔둬가지고 시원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에어컨을 키면은 집 전체가 시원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전기를 너무 많이 먹는데, 예, 저거 하나 틀어놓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고요. 예, 그리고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야, 이거, 예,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는 선풍기입니다. 여기 코스트코에서만 파는 이 선풍기인데 원래는 삼십 불이었는데 역시나, 네, 인플레이션 때문에 지금 사십 불인데 그래도 엄청나게 싼 것이거든요. 이거 너무나 좋아요. 네, 요거 사가지고 쓰시는 거 추천 추천드리고요. 네, 저희 집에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거든요. 네, 두 개 다 있는데 가격적인 측면에서나, 네, 그리고 소리도, 네, 저는, 예, 강력한 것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저는 요게 더 낫더라고요. 뭐 당연히 이거는 공기청정기도 되기는 하지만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사백 불이에요. 요건 사백 불. 요거는 삼십구 불, 십분의 일 가격. 네, 그러면은 요거가 네, 훨씬 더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야, 그리고 지금 여름이 이제 다가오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선풍기들이 이렇게 또 팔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볼네이도. 와, 이거 진짜 강하다. 오, 바람이 굉장히 강하네. 이런 것도 있고요. 사십오 불. 예, 그리고 이거는 뭐 우주? 예, 이건 잘 모르겠다. 이렇게. 아, 요것도 이 볼네이도 같이 집안에, 그러니까 방 안에 있는 공기를 circulate 해주는 것이거든요. 네, 이렇게 돌려주는 거, 요런 거 사십 불 이렇게 또 팔고 있네요. 야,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지금 구십칠로 끝나지 않습니까? 예, 여기 또 텀블러, 예, 텀블러 두 개에 십오 불이라고 하네요. 네, 가격이 또 굉장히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이 옆에도 또 이렇게 또 텀블러가 있는데 요것도 두 개에 십오 불이라고 합니다. 오, 여기 색깔도 굉장히 이뻐요. 예, 요런 것도 이렇게 있고요. 예, 혹시 여러분들 브리타 쓰시면은 지금 브리타 여기 정수기 원래 삼십 불인데 팔 불 세일해가지고 이십이 불이래요. 야, 그런데 요즘에 브리타는 대박이네. 이렇게 전기 뭐야? 이거 뭐가 있네 이렇게. 예, replace 하라는 거, 네, 스탠다드 필터. 어, 신기합니다. 예, 요런 게 있네, 요런 게. 예, 처음 봤고요, 처음 봤고. 네, 그리고 또 여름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네, 저희 집에 요거랑 뭐 생긴 거는 똑같이 생겼는데 뭐 이름은 조금 틀리지만, 예, 요거 얼음 만드는 건데 지금 이거 구십 불이거든요. 구십 불이면 진짜 싼 거예요. 저는 예전에 아마존에서 백삼십 달러 주고 샀는데, 예, 뭐 똑같습니다. 요거 다 좋아요. 얼음도 잘 만들고 다 좋은데, 그런데 소리가 좀 난다라는 거. 예, 소리가 좀 나도 괜찮다. 예, 그리고 나는 깨끗한 얼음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예, 여기 위에다가, 예, 여기에다가 그냥 그 정수기 물을 넣으면은 얼음이 만들어져서 나옵니다. 예, 요거 좋습니다. 잘 쓰고 있고요, 저희 집에는. 야, 혹시 여러분들 에어프라이기 필요하시나요? 네, 저희 집에 요거 쓰고 있는데 요거 너무 좋아요. 네, 엄청나게 크거든요. 네, 이게 오븐도 되고 에어프라이기도 되는데 이게 굉장히 큰 건데 요거, 예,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에어프라이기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예, 원래 이백 불인데 지금 오십 불 세일해가지고 백오십 불이래요. 예, 강추 강추 개강추. 야, 그리고 여기에 cast iron 이렇게 엄청나게 커다란 이런 전골 냄비를 이렇게 팔고 있는데, 오, 대박입니다. 예, 구십칠로 끝나지 않습니까? 요게 삼십 불이래요. 야, 요거 괜찮네. 혹시 여러분들 요런 거 필요하신 분들, 예, 이거는 오븐에다가 그냥 넣어도 되고, 그리고 그냥 스토브에다가 해도 되고, 예, 쓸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요런 거 혹시 필요하신 분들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야, 그리고 이거 아직도 세일하네. 요거 이제 음식을 만들 때 쓰는 그 저울이거든요. 이 저울이 지금 구십칠로 끝나지 않습니까? 십오 달러밖에 하지 않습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들 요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야, 여름에 이거 필수품인데, 이거 자동차에다가 앞에 windshield 그 sunscreen 아닙니까? 그 앞에 가려주는 거 sunshade. 아, 요거 지금 세일하고 있습니다. 십이 불인데 삼 불 세일해가지고 구 불이라고 하네요. 네, 요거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고요. 야, 얼-, 저번 주 왔을 때 여기까지 있었는데, 예, 반 이상 팔렸네요. 역시 세일의 힘이란. 후후. 와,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또 신기한 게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charging pad라고 해가지고 wireless로 이렇게 차지를 하는 건데, 이게 지금 구십칠로 끝나고 있어요. 삼십 달러래요. 삼십 달러. 와, 이거 대박인데? 예, 그러면 이게, 야, 이거 차지 하는 것도 이게 다 달려 있구나. 야, 이거 괜찮네요. 이거 삼십 달러래요. 예, 혹시 여러분들 이렇게 wireless로 차지를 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요거 쓰시는 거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삼십 달러 괜찮네요. 아, 그리고 요런 것도 있습니다. 예, 요거 strainer라고 해야 되나? 예, 요런 게 있는데, 야, 지금 원래, 예, 이십 불인데 오 불 세일해가지고 십오 불이래요. 예, 요런 거 이제 또 야채 씻을 때 굉장히 또 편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 싱크대에다가 요렇게, 예, extend 해가지고 싱크대에다가 걸칠 수도 있어요. 이거 괜찮네. 이거 십오 달러라고 하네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세차를 집에서 하시나요? 네, 집에서 하신다고 하면은 빨리 오셔서 요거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 이거는 워시랑 그리고 왁스가 들어간, 예, 물비누죠. 물비누인데 지금 세일하고 있어요. 십오 달러인데 삼 불 세일해가지고 십이 달러에 이렇게 또 기가 막히게 또 세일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 옆에 본다고 하면은 이야, 이거 저번 주에 세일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또 세차를 할 때 필요할 만한 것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예, 파는 건데 삼십삼 달러인데 육 달러 세일해가지고 이십칠 불이래요. 야, 이거 기똥차네요. 요거 사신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예, 그리고 저희 집에 이제 부엌 쓰레기통으로 요거를 쓰고 있는데 코훌러, 아, 요것도 대박이거든요. 요거 구십 불짜리인데 이십 불 세일해가지고 칠십 불에 지금 이렇게 세-, 세일을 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좋습니다. 예, 만족감 백 퍼센트 요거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고요. 예, 그런데 조금 비싼 감이 없잖아 있긴 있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요런 이 샤워 꼭다리 필요하신가요? 예, 요 샤워 꼭다리 코훌러입니다. 코훌러. 코훌러면은 아, 또 굉장히 고급진 건데, 야, 대박입니다. 이게 사십오 달러인데 십 불 세일해가지고 삼십오 달러래요 이게. 예, 혹시 여러분들 이런 샤워 헤드 필요하신 분들 당장 코스코로 달려오셔가지고 이거 사시고 추천 강추 강추 개 강추 강추 드리고요. 야, 요즘 코스코 와 고기 대박인데 ribeye 요거 파운드에 구 불 칠십구래요. 예, 소고기 가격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 엄청나게 싼 거죠. 예전에 막 십오 달러 그랬는데 이거 꽃등심이거든요. 꽃등심. 야, 여기 새우살 보세요. 새우살. 새우살이 엄청나게 크게 들어가 있죠. 예, 요런 것도 꺼먹으면 또 기똥찬데 요렇게 네, ribeye 가격 고기 엄청나게 좋다, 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야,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이 뉴욕 스테이크가 파운드에 팔 불 칠십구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커다란 뉴욕 스테이크 다섯 개에 삼십이 달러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싼 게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와, 요즘 소고기 미쳤는데? 다음 주에 소고기 구워 먹어야지. 자, 그리고 또 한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이 삼겹살 있지 않습니까? 예, 삼겹살 이렇게 코스코에서 이렇게 또 팔고 있는데, 야, 좀 가격이 좀 세긴 셉니다. 예, 파운드에 사 불 구십구래요. 예, 사 불 구십구면은 조금 비싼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뭐 소고기에 비해서는 훨씬 싼 거니까 어쨌든 요렇게 생삼겹살, 예, 괜찮네요. 예, 뭐 요렇게 많이 해가지고 십오 달러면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어쨌든 따봉 삼겹살 맛있겠네. 그리고 여기 코스코 오면은 항상 사는 게 요 코스코 물이잖아요. 네, 코스코 물이 지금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불 구십구였거든요, 미국 요거. 네, 그런데 지금 삼 불 팔십구로 올랐어요. 한 구십 센트 올랐죠. 그런데 지금 인플레이션 치고는, 예, 뭐 납득할 만합니다. 예, 그리고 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품인 씨제이 푸드의 비비고 요 찐만두 이렇게 또 여섯 개 들어간 건데 십이 불 오십구 전에 이렇게 또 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요거 굉장히 또 맛있죠. 예, 그리고 또 자랑스러운 씨제이 제품 비비고 왕교자, 예, 요것도 불고기 만두인데 요것도 맛있거든요. 요거 십삼 불 칠십구에 이렇게 또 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그리고 또 요런 모찌 아이스크림 맛있지 않습니까? 요런 모찌 아이스크림 열여덟 개 십일 불 사십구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맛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네, 망고, strawberry, 그리고 초콜릿. 아, 그런데 이거 너무 달겠다. 네, 너무 미국스럽다, 모찌가. 아, 그리고 또 자랑스러운 한국 제품이 요거, 네, 빙그레 멜로나, 네, 스물네 개가 들어갔고요. 멜론, 망고, 코코넛, 네, 요거 세 맛 해가지고, 야, 지금 세일하고 있습니다. 십이 불 오십인데 삼 불 오십 세일해가지고 구 불에 이렇게 또 세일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품 농심의 우동 요거 여섯 개 들어가지고 십오 불 칠십구 전 이렇게 또 팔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어, 이거 또 돈코츠 라멘인데 여섯 개 들어가지고 네, 칠 불 사십구에 이렇게 또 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이것도 막 괜찮거든요. 이렇게 또, 네, 세일을 많이 하고 있는 농심 라멘 걷고요. 그리고 여기 또 굉장히 귀엽게 생긴 헬로키티 라면이 있습니다. 네, 헬로키티 <laughs> 라면이 이렇게 있는데, 아, 조금 무섭거든요. 예, 이것도 맛이 없어 보여가지고 뭐 어쨌든 간에 구 불 오십에 이렇게 또 헬로키티 라면도 이렇게 또 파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또 햇반을 또 이렇게 또 팔고 있습니다. 햇반 여덟 개 칠 불 칠십구. 예, 햇반 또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면서 저는 여기 코스코에서 굉장히 장을 잘 보고 왔습니다. 예, 집에 왔는데 와, 장난이 아니에요. 예, 오늘 이 먹을 것만 샀거든요. 예, 저희 집에서 이제 먹을 것들만 샀는데 와, 삼백 불 나왔습니다. 삼백 불. 야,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심하구나 라는 것을 굉장히 심하게 느꼈고요. 예전 같았다라면은 이 정도 사면은 대략 한 백오십 불에서 한, 한 백칠십 불 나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와, 한 두 배 정도 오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전에, 진짜 예전에 제가 코스코에서 장을 봤었을 때는 백 불만 사도 어느 정도 괜찮았는데, 야, 이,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장을 본다고 하면은 삼백 불 나와요. 삼백 불. 야, 엄청나고요. 뭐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저랑 같이 이렇게 코스코에 가셔가지고, 예, 코스코 세일하는 제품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예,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